바다를 바라보며 오붓하게 힐링을 느끼는 시간, 자전거로 섬 주변을 달리는 레포츠, 그리고 한라산 등반과 맛집 투어, 호캉스 등 제주를 찾는 여행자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제주 여행을 즐기는데요. 그러나 이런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제주도의 방문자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높은 물가와 바가지 등의 부정적인 시선들이 여행자들의 SNS와 여행 비용 비교조사 등을 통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제주도와 제주관광협회도 고물가 바가지 등의 부정적인 내용들에 대해 구체적인 자료를 제시하면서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반감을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여행 리서치 전문기관인 컨땡땡에서는 제주도 갈 돈이면 해외여행 간다라는 보도자료를 통해 여행지별 1인당 여행비용 비교조사 자료를 공개했었는데요. 주례 여행 형태 및 계획조사를 통해 지난 7년간의 해외여행자는 여행 경비로 국내 여행의 3배, 제주 여행의 2배 이상을 지출해왔다고 밝혔는데요. 물론 해외여행이 비용이 더 소모되지만 그만큼 제주 여행을 가서 해외여행의 반값이라도 가고 싶지 않다고 하는 마음이 클 정도로 사태가 많이 심각하다는 것이죠. 또한 올해 3박 4일 기준 여행자 1인당 지출 금액이 제주는 약 53만원, 해외 116만원으로 조사됐었는데요. 국내 여행지 전체 평균이 약 34만원으로 국내 여행 평균에 비해 제주도는 1.6배, 해외 여행은 3.4배의 비용을 지출함에도 불구하고 제주도 가느라 1.6배 쓰는 것보다 해외 가서 3.4배 쓰는 것이 낫다라는 불합리한 여행 계획이 많은 이의 공감을 얻고 있는 현실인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주도 가서 돈을 쓰는 것보다 차라리 해외여행 가는 것을 선호하시나요? 마음껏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에 제주도 관광협회는 2022년 국민여행조사와 관광객 실태조사를 비교하면서 이동수단에서 제주도는 렌터카 이용이 대부분이고 고비용의 호텔 이용률이 높고 제주도를 찾기 위해 추가로 항공 또는 선박을 이용해야 한다는 점을 들어 비용이 추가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공감을 얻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엔화 가치가 1달러당 150엔을 넘어서며 엔화 가치가 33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면서 제주를 향하던 내국인 관광객 수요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고 2023년 현재까지 관광객 수가 전년 대비 10%대 감소했고 제주도를 향하려는 여행자들은 잇따라서 발을 돌리고 있습니다. 한편 제주여행 공공 플랫폼 탑나우를 통해 연말연시 제주관광의 내국인 수요 창출을 위해 제주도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등 대대적인 이벤트를 준비하고는 있지만 미래가 밝지만은 않은 상황이죠. 이에 네티즌들은 전 국민이 대대적으로 동참해서 깨끗한 제주도로 거듭나길, 제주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물가 상승 때문일 것이라 생각하는지 불친절, 바가지 요금 등 반성할 것이 많은데 안타깝다, 제주도 갈 돈으로 해외 가지를 몸소 가르쳐주신 제주시 관계자 도민분들께 감사하다 등의 댓글을 남겼었는데요. 여러분들은 네티즌들과 생각이 같으신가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제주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제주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월 말까지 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 제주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겠죠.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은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고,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물자 지원, 이렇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7977-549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물자 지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977-5498번으로 물자 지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보시다시피 이 채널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채널이고요.
제가 주식 전업 투자하면서 일 안 하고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벌다 보니 이제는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할 수 있는 게 주식밖에 없어서 이걸로 컨텐츠를 잡고 제 채널을 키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수익이 나시면 다른 건 몰라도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